새해 첫날을 냉면으로 시작합니다.
따로 먹나?
힐링 포인트.
지금 우리 딸이 기저귀를 갈았더니 딸꾹질을. 집에 새로운 친구가 들어왔는데 손을 넣으면 꺼내고 넣으면 꺼내고 진짜 너무 귀엽죠? 크기가 엄청 작아.
짠! 오늘 산후조리원에서 처음 왔는데 와이프가 오리불고기 먹자 해서 오늘은 이걸로. 내가 뭘 해줘야 되나? 좀 떴다. 다시 꿀잠.
무섭네. 이런 거 안 먹어. 무슨 이런 거 안 먹어. 씨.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여보. 애기들이 불을 보면 안 좋다 해서 불을 안 켜고 살고 있는데 그냥 이것만 켜고 있는데, 모든 애기 키우는 집은 불을 안 켜는 건 아닐 텐데 대체 어떻게 하죠? 자, 첫 모든 양. 모든 양은 어떻게 생각해요? 네? 말해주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옆방도 원래는 방이었고요. 지금 현재 그 메인에 들어오는 바닥재는 원래 예전에는 다 바닥이 나무였어요.
자.
그 나무 저희도 데크를 이용해서 한 건데 잘 된 것 같습니다.
아이고, 미안. 자, 자.
이 소품들은 1년 가까이 하나씩 하나씩.
지금
근데 이거 사전
돼지고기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라이브면 정말 대단하다고 하셨는데 뭐 이게
여기고요. 체인점인데 맛이 좋아요.
제가 이게 한 명만 좀 더 여유 있게 해볼 수 있어요.
맛이 아주 좋아요. 자, 이게 아주 맛있습니다.
4인분 맞으세요?
아, 할까요?
나는 안 할 거야.
아, 그러면 안 할게요.
아니, 할 거면 먹으라고.
아, 근데 혼자 어떻게 먹어요? 추가로 또 시켰고요. 이것도 시켰고. 내가 나오나? 이거 한번 들어볼까? 아. 네. 나는 마카롱을 사고 맥주 사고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잘 나오는 거야 뭐야?